마태복음 1장 19절. Ἰωσὴφ δὲ ὁ ἀνὴρ αὐτῆς δίκαιος, ὢν καὶ μὴ θέλων αὐτὴν δειγματίσαι, ἐβουλήθη λάθρα ἀπολῦσαι αὐτήν. 그녀의 남편 요셉은 의롭고 원하지 않았다. 그녀를 드러내기를. 비밀리에 계획을 하였는데 그녀를 보내주기를. 요셉과 그녀의 남편은 동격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어떠한 사람이었냐면 첫째로 의로운 사람이었고 둘째로 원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분사가 두 개가 쓰였는데 on은 εἰμι의 현재 분사 남성 형태입니다. 단수. 그래서 ὄντος, ὄντι, ὄντα 이 중에서 주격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의롭고 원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다. 무엇을 원하지 않았냐 하면 δειγματίζω, 폭로하는 것, 드러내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부정과거 부정사로 쓰여서 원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를 보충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Complementary infinitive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하였는데 비밀리에. 무슨 계획을 하였냐? 역시 complementary infinitive 용법이 쓰였습니다. 보내주는 것을, 부정과거 부정사, 그녀를 보내주는 것을 조용히 비밀리에. 그래서 요셉은 구약 성경대로라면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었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고 마리아를 조용히 보내주기로 생각을 하였습니다.